조금만 드시는데도 치명적일 수 있어요. <laughs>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조금 조심하셔야 되는 부분인데. 안녕하세요. 오늘은 우리 50대 고객님 모시고 50대 다이어트에 관한 주제로 이야기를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원장님. 저는 50대고요.
네네.
갱년기 때문에 살이 안 빠져요. 1kg, 2kg 빼고 싶은데 운동도 하고 있고 한데 정말 안 빠져요.
운동으로 다이어트하고 계신다는 거죠.
네.
맞아요. 이제 우리 40대 후반부터 시작되는 이 갱년기 시기가 되면 모두가 다 알고 계시는 것처럼 이제 여성 호르몬이 줄어들고 부족한 부분들을 채우기 위해서 몸에서 조금 더 쉽게 살찌는 이제 그런 구조가 생기시거든요. 그래서 이제 살이 조금 찌는 것 같아가지고 다들 다이어트를 이제 고민을 하세요. 그래서 운동이 너무 좋다, 너무 좋은데 운동만으로는 조금 부족하실 수도 있다. 그럼 보통 식사는 어떻게 하세요? 아침, 점심, 저녁 세 끼 식사를 하시는 거예요?
아침은 커피하고 주로 토스트.
네. 커피, 토스트.
네.
커피는 어떤 걸로? 라떼?
아니요, 아메리카노.
아메리카노 시럽 없이.
네. 그다음에
토스트. 근데 점심은요?
점심은 이제 회사 주변에서 한 끼 사 먹을 때가 많고요. 만난 뭐 가게 있으면 가서 다 먹죠.
맛집.
맛집.
점심은 맛집.
맛집.
맛집 투어. 네.
네.
저녁은요?
저녁은 이제 집에 가서 한식 위주로 먹고 있습니다.
하루에 세 끼 중에서 저녁 식사의 비중이 제일 높다.
네.
그러면 식사 후에는 더 이상 뭘 드시진 않으세요?
또 <laughs> 산책이나 운동 이제 하러 가서 돌아오면서 조금 달달한 걸 또 먹는 것 같습니다.
운동 후에 다이어트 중이니까 많이 드시진 않으시는데 요런 거를 조금 드시는 경우가 있죠. 디저트 종류들을 드시거나 아니면 뭐 음료수 요런 거를 조금 드시거나 이런 경우들이 좀 있으신데, 요런 아이들이 이제 되게 양이 많지 않아도 조금만 드시는데도 치명적일 수 있어요. <laughs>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조금 조심하셔야 되는 부분인데, 지금 보시면 우리가 아침, 점심, 저녁 여기서 이제 전체적으로 첫 번째는 일단 탄수화물의 비중이 조금 높으시고, 두 번째는 저녁의 식사 패턴이 조금 더 몰려 있으시다. 다이어트를 해야지라고 하실 때는 요 패턴에서는 조금의 수정이 필요하실 수 있겠다. 그러면 이제 아침, 점심 이게 바꾸시기는 좀 쉽지 않잖아요.
네.
그죠? 아침, 점심. 그러면 저녁만 일단 바꿔보시는 것도 도움이 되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저녁에도 무조건 식사를 적게 하자가 아니라 음식의 종류를 저녁에만 조금 바꾸시는. 그러면 이제 저녁에 식사를 하실 때 식사를 좀 고기, 야채, 요거를 좀 더 위주로 저녁 식사를 풍성하게 하시더라도 요거를 비중 있게 하시는 거죠.
네. 네. 네.
야채의 비중을 높이시고.
근데 저녁에 고기랑 야채 먹어도 괜찮아요?
네, 언니. 그러니까 그거를 이제 많이 고객님들이 물어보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이어트 하는데 고기 먹어도 돼? 이렇게 하시는데 실제로는 건강한 단백질을 섭취를 해주셔야 돼요. 물론 고기를 너무 많이 드시면 안 돼요.
네, 보통은 저희가 이제 딱 다이어트를 내가 마음을 좀 먹었으니까 그래서 고기 종류는 100에서 150g, 보통 우리가 1인분, 그죠? 요거에서 조금 더 많이 드신다면 뭐 200g 요 정도씩이거든요. 그래서 요 정도의 종류를 고기 종류 상관없이 편하게 드시는데 대신 야채를 좀 같이 많이 드셔주셔야 돼요. 그리고 밥을 안 드실 수 있으면 좋고 이후에 디저트도 웬만하면 안 드실 수 있게 그것만 딱 이제 한 개만 실천하자 이렇게 하면 저녁만 이렇게 바꿔보시는 거죠. 이렇게 하시는 게 여성 호르몬이 우리가 살찌게 하는 원인들을 예방하시는 데도 도움이 돼요. 그래서 이게 천천히 천천히 빠지시지만 이렇게 해서 습관을 바꿔나가시면 이후에도 계속 살찔까 봐 고민하시는 부분들을 많이 줄이실 수 있어요. 그 일상에서 하시는 식사를 그대로 가져가시지만 저녁 메뉴만 바꾸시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도움이 되실 수 있어요. 근데 이제 이렇게 해보고 하나씩 하나씩 실천해 나가 천천히 천천히 이제 빠져나가실 수 있거든요. 일상을 그냥 이벤트가 아니라 그냥 다이어트 모드로 조금씩 바꿔나가신다? 그냥 그게 이제 건강관리다라고 생각하시면 조금 더 쉽게 접근하실 수 있지 않으실까요? 그래서 계속해야 된다. 오늘은 저희가 저희 병원에서 제일 많이 상담하는 50대 고객님들 다이어트 고민에 대해서 한번 같이 이야기 나눠봤는데요. 보통 이제 다이어트를 너무 어렵게 생각하셔가지고 고객님들이 막 뭐부터 해야 될지 모르겠다 이러시는데 일단 저녁 식사부터 저희가 가볍게 이제 조금 바꿔보시는 것만으로도 다이어트를 실천하시고 시작하실 수 있으시거든요. 그래서 어렵지 않고 쉽게 시작하실 수 있는 다이어트 저희가 그때그때 계속 이제 정보를 드릴 테니까 잘 실천해 봐 주시고 뭐 궁금하신 거 있거나 하시면 언제든지 댓글창에 남겨주시면 저희가 또 쉽게 실천하실 수 있는 거 알려드릴게요.